안녕하세요. 인생한방입니다. 오늘 분석할 종목은 한솔제지입니다. 하락의 끝은 어디인가? 와, 진짜 오늘 차트 보는데 이렇게 빠졌다고? 심각하게 빠졌더라고요. 그런데 인생한방은 오늘 1차 매수를 했습니다. 왜? 잘하면 저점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한솔제지의 마지막 저점은 10,450원입니다. 현재 가격 10,140원이고요. 어떻게 볼 거냐에 따라 달라지죠. 만약에 10,450원이 마지막 저점이고 지금 요렇게 내려와 있는데 요게 만약에 삐죽이 나온 거라서 다시 위로 올라간다면 괜찮거든요. 요런 생각이 일단 1차 매수가 들어가 있고요. 그래도 모르잖아요. 그죠? 여기서 더 빠져서 끝없는 하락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럴 경우에 마지막 저점은 진짜 찐 저점은 8,200원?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8,000원까지는 아닌 것 같고 한 8,200원 정도? 여기서 2차 매수 딱 해서 들고 있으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뉴스 검색을 살짝 해봤습니다. 지난 분기 상반기에 실적이 너무 안 좋았더라고. 그 이유는 뭐 원유 가격, 만들려면 원유를 써야 되니까 공장 가동하려면 거기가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펄프 가격이 좀 높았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뉴스 보니까 좀 좋은 내용이 하나 있었습니다. 강달러에 얘는 좋다. 강달러에 수출하나 봅니다. 종이 수출하나 봅니다. 그렇다면 it's okay. 괜찮고, 두 번째 펄프 가격이 좀 내렸답니다. 그러면 실적이 조금 좋아지지 않을까? 라는 기대감이 있는 거죠. 뉴스의 내용상으로 보면은 그 보고서 내용으로 봐서는 일단 거의 다 내려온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차트상으로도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런 종목들 물론 많기는 하지만 그래도 얘가 또 뭐 친환경, 포장지 뭐 이런 것들 개발한다고 R&D 연구 개발에 돈을 많이 쓰고 있답니다. 그렇다면 미래에 대한 준비도 좀 하고 있네? 이런 생각도 좀 들고, 일단은 무엇보다 <laughs> <clears throat> 어디까지 왔다? 1차 저점, 아니 마지막 저점이에요. 사실 1차 저점도 아니고 저는 일단 1차 매수하고, 여기서 사신 분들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으면 막 화낼 거예요. 장난쳐? 내가 얼마에 샀는데 네가 지금 와서 이런 얘기 하는 게 웃기잖아? 이렇게 얘기할 것 같은데, 제가 매수를 했다는 얘기는 거의 다 내려왔다는 걸 의미하고요. 좋은 의미로 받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고점 매수하셨는데 물량을 많이 태우신 분들은 지금 매수는 너무 많이는 하지 마시고 추가 매수는 8,200원까지 혹시나 간다면 이게 또 기회일 수도 있거든요. 평단을 쭉 내릴 수 있는 기회일 수도 있기 때문에 8,200원 기억하셨다가 여기서 추가 매수 좀 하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인생 한방이 1차 매수한 한솔제지. 마지막 저점인가? 저가 1차 매수에서 끝날 것인가? 아니면 8,200원에서 2차 매수, 추가 매수를 할 것이냐? 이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고요. 이익 실현은 좀 저렴하게 사시는 분들은 11,500원? 여기서 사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수익이 별로 안 되죠. 그래서 목표 가격은 13,900원 여기다 잡아놨습니다. 여기까지 가면은 저도 꽤 괜찮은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20% 넘어가네요. 그러니까 괜찮네. 요렇게 13,900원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 저점인가? 만약에 더 빠진다? 8,200원 추가 매수한다. 됐죠? 그리고 <clears throat> 8,200원에 추가 매수한다면 11,500원에서 팔아도 될 것 같고, 만약에 추가 매수 하나 그냥 올라간다면 목표 주가는 13,900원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정도 분석하면 되죠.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이제 올라가도 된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